자, 오늘은 이렇게 야외 원목 테이블, 야외 원목 테이블 조립 관련해서 제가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려 하고요. 중간중간에 뭐 꿀팁이나 이런 거 있으면 한 번씩 설명드릴 테니까. 그래서 일단 조립 진행에 앞서서 항상 설명드리죠. 조립하기 앞서서 필요한 준비물, 바로 필수로 가지고 계셔야 되는 전동드릴, 빙빙빙 전동드릴 쓰셔야 되고, 또 저희가 조립에 필요한 이거 뭐 피스나 설명서는 같이 보내드리니까 별도로 피스 같은 거는 구비를 안 하셔도 돼요. 전동드릴하고 장갑만 있으시면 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한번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베큐 테이블이에요. 바베큐 테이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테이블 상판을 이렇게 뒤집어 두시고 다리를 이렇게 넣어 주신다. 다리를 넣고 얘도 다리를 이렇게 맞춰 주시고, 그 다음 벌써 다리는 모양의 틀이 완성됐네? 뭐가 이렇게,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다리를 제가 지금 세워놨잖아요. 다리 부분을 세워놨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센터를 맞춰 주셔야 돼요. 양쪽이 좀 동일하게 센터, 여기 센터를 맞춰주시면 되고, 여기서 팁은 저 같은 경우는 좀 손가락, 손가락을 조금 활용해요. 손가락을 활용해서 한 요 정도, 요 정도 서로가 아, 동일하겠구나 싶을 때, 어, 왼쪽에 살짝 더 길고 이런 식으로, 어, 센터를 잘 맞춰주신 다음 바깥쪽에서 피스를 한 세 개 정도, 세 개 정도 이렇게 드르릉, 그리고 안쪽에서는 이제 두 개 정도. 자, 여러분, 여기 박을 때 꿀팁은 피스를 일자로 박으면은 잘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살짝 비스듬하게. 그러면은 다리 고정 끝났어요, 여러분. 다리 고정 끝났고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게, 바베큐 테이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설명서를 이런 거란 게 다시 보내드려요. 보강대 설명 시, 아, 사, 설치 시 주의사항인데, 얘를 보강대를 반대로 해주셔야 돼요. 반대로. 반대로. 어떻게 하냐? 자, 원래는 보강대가 원래대로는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지만 얘는 바베큐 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그릴을 넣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먼저 하시는 게 아니라 이 파라솔 지지대, 이 길쭉한 목재를 먼저 고정을 해주셔야 돼요. 얘를 얘를 이렇게 센터에 맞춰서 얘도 가운데 센터를 잘 맞춰주시고 여기 파라솔 구멍과 일직선이 되게끔, 파라솔 구멍과 좀 일직선이 되게끔 맞춰주시고 피스를 두 개를 고정, 고정. 부터도 얘는 저희가 별도로 이렇게 조금 작은 피스를 드리거든요. 작은 피스를 드리니까 네 개씩 박아줄 거예요. 얘를 딱딱 아다 이게 딱 위치가 딱 맞게끔 한번 고정을 해보시고, 어 이쯤이면은 아 여기다 하면은 여기다가 미리 피스를 좀 박아주는 거예요. 한 두 개 정도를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피스를 두 개 정도를 이렇게 박아두는 거예요. 박아두고 이제 여기서 잘 맞춰주시고, 어 맞았네 하면은 여기서 이제 피스를 고정, 고정 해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저 바깥쪽이죠? 잠시만요. 얘 조금만 다시 박아줄게요. 얘를 내가 지금 좀 잘 못 맞췄다 해주시고 고정, 여기도 똑같이 고정. 그 다음 바깥쪽도 박아주셔야 되니까 바깥쪽도 이렇게 두 개 정도, 두 개. 어, 요 정도 위치면은 오케이 여기다 하면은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저처럼 아, 여기다가 바로 안 나오시는 분들은 피스로 이렇게 상처를 살짝 내주세요. 위치를, 위치를 살짝 내두시고 거기다가 피스만 이러면은 테이블은 벌써 조립이 끝난 거예요, <laughs> 여러분. 이러면 테이블 조립 끝! 너무너무 간단하죠? 하고 저희가 이런 고정 볼트를 같이 드리니까 고정 볼트를 파라솔 지지대, 이 고정 볼트 하나로 벌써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상당의 파라솔 받침대를 구매하실 필요가 없죠. 벌써 비용을 절감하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뚜껑, 뚜껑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뚜껑을 넣어주시면 바베큐 테이블 상판 조립 끝!